Power on! 안녕하세요, 함뜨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형 데스크탑을 퀵쉐어가 가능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피씨는 이천십삼 년에 조립한 아이 파이브 삼 세대 데스크탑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업그레이드를 하긴 했지만 삼 세대란 건 변함없죠. 그러다 보니 유에스비 삼 점 영은 물론 무선 랜카드도 없습니다. 저는 블루투스 기기를 피씨에 연결할 일이 잘 없다 보니 큰 불편이 없었는데 퀵쉐어는 써보고 싶더라고요. 항상 갤럭시 기기와 파일 전송할 때면 Send Anywhere를 이용했었습니다. 잘 되긴 하지만 앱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퀵쉐어에 비하면 조금 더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세컨드 스크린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퀵쉐어와 세컨드 스크린은 인텔 무선 랜카드를 요구하기에 알리에서 사왔습니다. 인텔 에이엑스 이백십 칩이 탑재된 피씨아이 장착형 무선 랜카드입니다. 최신 규격인 와이파이 식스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돈 이만 원, 괜찮죠? 안테나도 있고 마감도 거칠지 않고 좋습니다. 펜비라는 회사인데 나름 알리에서 인지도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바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하려면 유에스비 선을 꽂아야 하는데 아우, 공간이 좁아서 손이 안 들어가네요. 예, 결국 그래픽카드를 드러내기로 했습니다. 밑에 남는 피씨아이 일 배속 슬롯에다 그래픽카드처럼 장착하면 됩니다. 선정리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하도록 하고 나무젓가락 신공으로 그래픽카드를 받쳐줍니다. Power on! 부팅을 하게 되면 무선 디스플레이와 와이파이, 블루투스가 잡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에서도 이전에는 없던 무선 디스플레이의 연결 버튼이 생겼습니다. 드라이버는 보통 자동으로 잡히게 되지만 만약 잡히지 않는다면 인텔 홈페이지에서 따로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에어팟을 연결하고 들어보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음질도 괜찮고 안정적으로 잘 됩니다. 맨날 할배 컴퓨터만 쓰다 보니까 에어팟이 연결된 자체가 신기하네요. Latency도 뭐 폰에다 블루투스 이어폰 연결했을 때 일반적인 수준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시청 정도로는 체감하지 못할 정도의 delay입니다. 퀵쉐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간단하게 설치하면 됩니다. 와이파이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하라 하니까 해주고 옵시다. 최신 버전을 다운받으면 되는데 보시면 에이엑스 이백십을 지원한다 돼있죠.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도해 봅시다. 지정된 연락처로 하려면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로그인을 하려면 또 삼성 어카운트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일단 나중에 하고, 예, 제 탭을 잘 인식하는 모습입니다. 아직 바로 퀵쉐어로 공유 메뉴가 안 뜨긴 하는데 공유를 눌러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받아집니다. 로그인 하시려면 이렇게 삼성 어카운트를 설치해서 삼성 계정에 로그인 해주면 됩니다.
이제 세컨 디스플레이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탭을 듀얼 모니터처럼 쓰는 기능입니다. 먼저 탭에서 세컨드스크린 화면을 띄워주고 무선 디스플레이에서 탭 이름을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뭔가 볼롱하는 효과와 함께 연결이 됩니다. 마우스 키보드 입력 허용을 켜놓으면 탭에서 터치로 피씨 조작이 가능합니다. S펜도 잘 됩니다. 근데 이게 탭 에스 세븐이라서 S펜 반응 속도가 최신에 비해 살짝 느린 것도 있지만 그보다 전체적인 반응 속도 자체가 유선 모니터보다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 와콤 타블렛 대용으로 쓸 정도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냥 간단한 사인 정도 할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웹서핑이나 말 그대로 보조 용도로 쓰실 거라면 괜찮지만 이 기능으로 본격적인 게임을 한다던가 하는 용도로는 힘들어 보입니다. 마우스, 키보드 입력 후에 반응이 영 점 몇 초 정도 latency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보다 높게 설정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할 경우 프레임이 너무 떨어져서 실사용에 무리가 있습니다. 그냥 아쉽지만 풀에이치디로 쓰셔야 합니다. 예, 말하다 보니까 단점만 많은 것 같은데 음, 솔직히 계륵인 기능이긴 합니다. 기대보다는 못하네요. 네, 그리고 스토어에서 보시면 세컨드스크린 앱이 따로 있는데 뭐 이거는 굳이 설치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냥 윈도우 설정 안에서도 다 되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굳이 설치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 컴퓨터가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기능 정도는 돼야 하지 않겠나는 생각에서 최신 인텔 무선 랜카드를 장착해봤습니다. 딴 건 모르겠고 퀵쉐어랑 에어팟 연결되는 거는 요긴하게 쓸 것 같네요. 어쨌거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TTeba electric의 함뜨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